아 그래?
근데 디디모랑 모치랑 저는 원써요.
나는 요새는 필챔보다는 차라리 디디모 쪽인 것 같아. 요새는. 왜냐면은 좀 현재 상태 폼만 봤을 때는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필챔 요새 좀 게임을 드볼파도 하고 뭐도 하고 할 거 아니야.
근데 여전히 대회는 이번에도 필챔이 제일 높게 올라갔더라고요. 그 짬이라는 게,
그니까 그 승부를 볼 수 있는 그 느낌이 다른 거야.
예, 그 거는, 예.
그 큰형 작은 형이 그 다이고랑 토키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백기습을 잘 안 쓴다 달심도. 와.
이게
그러니까 이게 참공 때문에 네가 내려올 때 슬라이딩을 못 한다며. 그러니까 슬라이딩을 하면은 참공. 오 뭐야. 일단 이기고. 그러니까 점프 중발이냐 참공이냐 때문에 함부로 못 내밀잖아 다시.
네, 근데 제가 참공이면 슬라이딩으로 뒤를 잡으면 제가 이겨요.
근데 그거를 하기에는 점프 중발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한다는 거죠.
네, 그게 무서운 거예요.
너무 리스크를 서로.
고키가 약간 좀 남는 장사죠.
그치.
네.
점프를 뛰면서도 그리고 맞췄을 때 이득은 고키가 더 많이 가져갈 테니까. 지금 뒤지게 달아지. 드백님이 뒤로 안 빠져서 뒤지게 뺐다. 저 형은 스틱스라 목 저리 큽니다. 이게 원래 정상이에요.
네.
이게 정상이에요. 내가 저소음으로 해놔서 그렇지.
저소음이에요, 이쪽이. 이게 무서워요. 슬라이딩.
그러니까
예. 약간 좀 고키가 남는 장사죠. 어찌 보면.
어찌 보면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 고키가 그 주도권을 가져간다는 게 남는 장사라는 거지.
예.
디백님이요? 아까 우리가 그냥 싸베 오면은 해야지 한 걸 시청자가 내가 봤을 때 전달한 것 같아. 그냥 디백님한테 나 싸베 오면은 뭐 게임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뭐 아직 디백님 말도 안 되는데 그냥 오더라고요. 달심 고우키는 그래도 나름 라시드나 이런 애들에 비하면 상당히 할만한 매치야, 그지?
그냥 감지덕지죠.
그쪽에 비하면 그러니까 라시드 아비게일보다는 낫지.
걔네들이랑은 비교를 못하죠.
풍코님 어서오세요. 몸은 좀 어떻게 회복하셨습니까?
요게 제가 새로 생각해낸 네.
저게 다 치는 거지. 일단 보고 치기만 하면.
네.
풍코님 자다 일어나서 몸 좀 괜찮으시면 간디 아비게일 좀 도와주세요. 저도 좀 해주시고. 안 괜찮으시면 쉬시고. 아예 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뭐 좀 이따가 좀 말할까 했는데, 근데 내가 지금 좀 약간 졸려서 큰일이다.
아!
정신 차려야 되는데. 근데 품꼬님 그 만약에, 아, 네 알겠습니다. 품꼬님 그 NCR 가기 전에 좀 그 괜찮으시겠어요? 혹시? 합방 한번 하면 좋은데 그때 좀 날짜 맞춰가지고 하루 정도 같이 하면 좋은데 이틀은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이제 월 화밖에 없잖아.
네. 공대공도 못 쳐요 이러면.
네, 상황 보시고 좀 괜찮으시면 얘기해주세요. 출국 수요일날에 수요일날. 아, 멸망이네. 괜찮아, 괜찮아. 빨리.
우와. 아!
아, 그거 백기수 보고 점프 중손에서 V스킬 키는 건 너무 힘드나?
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지.
예, 할 수 있어요. 근데 방금 상황은 V스킬을 내가 다운돼 있는 상황에서 쓰고 들어오는 거라서 거기서 하면 안 돼요.
그지. 근데 이제 보고 충분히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거지 그게.
예, 돼요. EX 100 여기서 들어온다? 그러면 이런 식으로.
그치, 이렇게.
딴 걸 보고 있었지만 지금은.
이렇게만 하면 다시 무조건 괜찮으니까 상황이.
예.
이렇게 돼도 나쁘지 않아.
예. 이제 이러면 멸망이죠.
멸망이지. <laughs> 구석 같다. 멸망.
이거 밀어, 밀어.
밀고, 그렇지. 앞으로 가고 쫓아오면서 가고.
아, 이거 잡을 것 같은데? 저게 버튼을 안 눌렀으면 제가 졌을 거예요.
안 누르고 기다리고 있다가 잡게 하면 돼.
장풍무적. 아니요. 장풍무적이라서 이렇게 슬라이딩 했을걸요?
아, 그 장풍 무적이야 저게?
저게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. 근데 버튼을 안 누르고 있으면 슬라이딩 들어올 때까지 계속 장풍무적이에요.
개사기네 저거.
예. 아마 버튼을
근데 이렇게 따다닥 들어오고 나서 괜찮나? 안 맞나?
모르겠네요. 그거를 모르겠어요. 아마 쓰고 나서 맞았던지 어쨌든 간에 버튼을 안 누르는 게 아마 최선이었을 것 같아요.
그러하다.
와, backstep 잡았다.
다시 backstep도 좀 구려. Backstep 판정이 너무 구린 것 같아.
25프레임이니까. 아야.
정찰해야 되는데 연습해가지고. 오늘 너무 많은 체력을 소비해버렸다. 하지만 한 2시나 3시까지는 그래도 연습은 해야지. 너도 올라오느라고 깨고.
장풍무적.
장군이 길구나 되게. 내가 장풍 캐릭을 안 하니까.
누르기 전까지. 버튼을 안 누르면 끝까지.
너 좀 하고 있어라. 혹시라도 하게 되면 한 번 더 해도 상관없어.
멸망인데. 잡혀줘. 밀어. 으아, 멸망이야. 이거 왜 이득이야? 저렇게 찍었는데 이득이네요? 나 몰랐다.
You lose.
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저거 이거 천마공인각이라고 하나요? 저게 트리거 상태에선 이득인가? 저게 EX로 찍어도 마이너스 2거든요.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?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아니요, 저거 EX로 찍어도 마이너스 2예요. 근데 아까는 엄청 근접가드라서. 어이구야.
Round two. Fight! You win.
가디질러. 형님 어서오세요. I think when 가일, 아, sorry. 아, 일단 게임하자.
Round two. Fight! 진짜 잘해야 돼. 이거는 어?
가일은 약소닉을 쓰고 가일이 달려올 때 가일이 달심은 floating을 위에 떠 있는데 그 상태에서 반반 싸움을 둘이 심리전을 하거든요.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깡펀이냐 뭐 이거 얘기하는 거지.
예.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달심은 안 누르면 소닉 붐을 내려면서 맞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선택권은 그때 가일이 들고 있어요.
핫도그 타이거 어퍼컷 안 갔을걸?
갔을걸요.
갔나?
예.
있었나?
25등 했던 거.
아, 그래?
네. 그러니까 통과를 못했어요.
아깝다. NCR 그때 참가자 수 있어 대충?
200 아니에요?
200명? 되게 많을 텐데. 전체 참가자가 그건가? 아닐걸? 200명은 아닐걸? 스파 꽤 많이 안 했나? 한번 확인하겠어.
아, 이걸 맞았네.
뭐야? 지금 뭔 일이 생겼나?
뭐 음식 온 거 아닐까요? 배달?
아, 뭐 아까 방제 보니까 보쌈 어쩌고 써놨던데. 아, 그거 좀 게임 못하겠네 나. 나중에 하지 마.
이거 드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. 아, 나 레버 앞으로 미는 줄 알았는데 대시해서 때려버리네.
아, 스파 얼마 참가 안 했구나 생각보다.
200이죠?
281명. 난 500 몇 명이라길래 난 스파가 500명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.
예, 네, 전부 다.
전부가 500 몇 명이네. 그럼 참가자 되게 적네 전체적으로 따져보면. 스파 300명이 안 되는구나 아직. 아비게일전으로 교체하자.
오케이. 아, 안 돼.
후보님 혹시 괜찮으시면 간디 아비게일전 많이 도와주세요. 얘가 아비게일전 목말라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.
저 버튼 안 눌렀으면 제가 진 건데. 예.
그래도 저는 쿠코님하고 많이 하면서 아비게일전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어요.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는데.
아비게일뿐만 아니라 콜린도 같이 다 해야 돼.
그치. 그러니까 나는 아까 다이고 걸렸으면 좋겠다 하면서 계속 있었잖아. 화장실 가서 트위치 방송 목록 봤는데 다이고 더비스 켜졌길래 봤는데 그 맥주 먹고 있더라고. <laughs> 이제 우리는 못하는 거야 다이고랑. 알았지? 오늘은 못하는 거다.
오케이.
우린 다이고랑 오늘 못하는 거야. 드백님 보내주자. 보쌈도 먹어야 될 텐데.
네.
나중에 하는 걸로. 드백님하고 나중에 하는 걸로 보내주자 여기서. 보쌈 온 거 맞죠? 그냥 나가는 게 낫겠다. 뭐 먹을 거 하는데 끝까지 할 거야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간디 가시죠.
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풍간전. 간풍? 일단 간디에게 지금 상당히 지고 나서 헐, 내가 간디에게 지다니 안돼, 믿을 수 없어. 이건 꿈일 거야. 오.
햇님 4대 배너 좀 띄워주세요.
아 이거? 아 근데 이거 사비야 부끄러워해가지고 없앴는데. 잠시 이거 끝나고 나서 다시. 드백님 백기술 많이 안 쓰는 거 같아 뭔가. 별론가?
모르겠네요.
카 잡기?
나이스.
아 까비다. 어? 아유 감사합니다.
토너먼트 준비하는데 큰 도움은 못 주니 이걸로 엄마 밥에서 우렁쌈밥이나 사드시오.
아 인비서블님. 아유 큰 도움이죠. 간디 있을 때 서울 우렁쌈밥 먹여줘야 할 간디 그러면 형님 이런 우렁쌈밥 재미입니다 형님. 대구엔 이런 데가 없어요.
<laughs>
하긴 생각해보니까 드백님도 이번 시즌 와서 달심전을 해볼 기회가 거의 없었겠다.
그렇죠.
아예 요새 너 정도 아니면 달심을 하는 사람이 진짜 없어.
저는 지어랑 한 30판 하고 왔으니까.
아, 그래도 좀 아쿠마전이 조금
예, 저는
그러겠다. 근데 엄마밥이 프랜차이즈 아닐걸? 그냥 여기 신림에만 있는 것 같은데. 난 엄마밥이랑 가게를 다른 지역에서 본 적이 없는데. 아무튼 인비서블 감사합니다. 예, 이거 <laughs> 생방이죠. 예, 녹방일까요? 저의 정질 TV는 always on air. 녹방 유튜브로 보세요. C 들어왔네. 이건 어쩔 수 없지.
저 디잡보다 저게 많이 차나 보네.
그런가 봐. 토키도도 저걸 많이 채우더라고. 전 창공파는 진짜 좀 그거다. 아, 전띵님 어서오세요. 전띵 오늘 잘 봤습니다. 그 TSE 다 이길 뻔한 거, 예, 아쉽게. 그리고 제가 아까 철권도 되게 응원했는데 북한테 옛날에 저기 뭐야 스파 이겼다고 오늘 당해버리셨더라고요. 다음에는 꼭 이길 수 있도록. 예, 스파 일단은 3위 축하드립니다. 철권. 그 스파도 16강 이겨버렸다니 너무 아쉬웠네. 근데 오늘 좀 북이라는 선수가 되게 흐름 많이 탄 것 같더라고.
이거 플러스네.
와,
제가 아까 계속 눌러봤거든요. 어?
저게 완전 플러스 상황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.
예, 저거 그니까 노멀이나 EX 쓰면 저게 마이너스인데 아까도 내가 저거 눌러봤는데
그러니까 저 상황은 이득인 것 같아. 아,
저 기술 트리거 기술 자체가 이득인 게 아닐까요? 너무 근접해서 가다 하는데?
그러니까 타다다당 하면서 와서 그런 거 아닐까?
아, 그렇게 되나?
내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다고 보거든.
아, 그렇게 되네.
타다다당 오잖아. 그래서 정질이 어디까지 올라가셨어요?
그래서 그렇게 되는구나.
우리 집까지 올라왔는데 아무 데도 안 나가는데 뭐 어디로 올라가? 나 집에 가만히 있었는데. 오, 홍콩 킬러. 아, 맞네. 사이삭. 전띵 빌 사이삭. Is muscle monster. 오, 그냥 자체가 플러스예요? 이거 이득인가 봐. 아예 그냥 단독으로도.
이거랑 다르잖아.
이거는 마이너스라니까.
이거랑 달라.
예. 이거는 마이너스인데.
이거랑 달라. 나도 오늘 정확하게 처음 알았다.
예. 제가 저 상황을 계속 비볐는데 계속 해가지고 해봤어요. 플러스인 것 같아서.
저 사이사한테 전패걸요? 아마 한 번 만나서 져서 그 뒤로는 제가 안 만나본 것 같은데? TS들끼리 잘해가지고. 요새 치치기전 어때? 여전히 어렵나? 좀 낫나?
좀 낫죠.
아, 이거는 뭐.
어허.
근데 달심 상대로 트리거 2가 낫나? 와, 죽었다 이거. 너 어떻게 생각하냐? 트리거
전 둘 다 괜찮다고 생각해요. 압박을 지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거는 둘 다 괜찮다고 생각해요. 저게 참공이 이득이라면, 아, 참공이 아니라 천마공이각이 이득이라면
달심 CA 데미 그린 콤보 보정이 CA 템 자체가 엄청 구리진 않을 거예요.
제일 구려요.
구려?
3대.
진짜?
전 캐릭 중에 제일 구려요.
네, 구리네요. CA 판 무적 판정도 없고. 왜 달심한테는 이런 가혹한 CA를 줬을까?
근데 CL을 쓸 때가 많잖아요.
글쎄, 많은 것도 모르겠다. 캐미 CA가 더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?
예를 들면
이렇게 하다가 요가 오케이. 오!
우와.
오! 칸디첼라! 아!
근데 이제 예를 들면 뭐 대공 CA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뭐냐 reversal 부수기라든가 내가 제약시킬 수 있는 게 많으니까.
그런가? 근데
그러니까 내가 중발 자체가 한번 눌러서 매직 점프 당했을 때 안전 옵션이 생기잖아요.
그치, 그건 그렇지.
예. 그런 느낌으로 다 좀 들고 가는 것 같아요.
오.
오!
와우. 잘 먹었어. 진짜 가뎀 진짜 최악이다.
그렇죠?
차라리 케미처럼 뒤로 넘어가거나 하는 기술이 있으면 또 모르겠다.
그것도 근데 reversal 받아지잖아요.
받아주긴 하지.
C만으로. 두 번 해버리네.
<laughs> 잘했다. 근데 저 상태에서 그대로 용권 썼으면 네가 진 거지. 중발 계속 내밀었으면.
네.
방금 backdash 되게 잘했다.
backdash 눌러놓고 C에 있었었는데 올 것 같아서. 근데 안 오길래.
잘 나왔다. 이렇게도 지금 괜찮아. 이걸 지네, 씨. 저건 씨, 진짜.
아 저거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상황이 저 상황이 시즌2 때 안짝한발을 누르면은 다 이길 수, 예, 다 이길 수 있어요.
됐어. 근데 이제 안 돼.
예.
품고 앵그리. 품고 앵그리다.
예, Angry now.
<laughs> 큰일 났다. 앵그리 됐다.
Angry 됐어요.